저기 위에! 저기 위에 불 났다 지금!
쉰다섯 명이 숨지고 일흔아홉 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못 나가는 거야.
미쳤나 봐.
와, 최악이다 진짜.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없었어.
때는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삼십일 인천 인현동이야.
화재 신고요. 화재요? 동인천. 동인천 어디예요? 인현동 일 번지요. 몰라요, 라이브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신고 전화가 빗발쳐.
네.
박 소방관은 곧바로 출동했어.
지하 들어가는 그 입구, 입구가 거의 불로 그냥 가득 찼습니다. 그때 불길이 워낙 세고 또 연기도 많이 나오고 그래가지고.
와, 장난 아니야.
연기가 엄청
시뻘건 불길이 그냥 막 위층으로 점점 번지고 있어.
곧바로 진압에 나섰지. 다행히 건물 전체로 번지진 않았어.
다행이다.
응.
큰 불길을 잡자마자 안으로 진입했지.
자, 일 층. 텅 비었어.
곧장 계단 타고 이 층 호프집으로 올라갔지.
그런데 출입문이 닫혀 있어. 초저녁이라 손님이 없었나?
다행이다 생각하면서 문을 열었어.
홀부터 수색하는데 하, 어떡해.
왜요?
맨 처음에는 뭐 사람이 쓰러져도 한두 명 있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많아도 너무 많아. 테이블 밑에.
소파, 통로, 죄다 사람이야.
아.
음.
근데
저쪽에 또 문이 하나 보여.
조심조심 다가가서 문을 열었어.
순간 구조대원들은 숨이 멎는 줄 알았어.
어, 왜지?
좁디 좁은 화장실에 사람이 뒤엉켜 있어.
사람을 이제 이렇게 구조해가지고 이동시켰는데 또 밑에 사람이 있는 거예요. 또 밑에 보면 또 사람이 있고.
어, 너무 어려 보여요.
아무도 의식이 없어 지금.
저희 안사람이 먼저 들어갔죠. 근데 안에서 그냥 비명소리가 들리더라고. 그래서 내려가서 보니까 안사람이 쓰러져 있더라고. 이십 년이 지났는데도 바로 오늘 같은 그런 생각 항상 그래요. 지금도 걔가 어딘가 살아있을 것 같고 지금도 아파하고 들어올 것 같은 그런 거.
이날 진선이 포함해서 사망한 사람이 모두 쉰일곱 명.
음.
아, 진짜 많이 죽었구나.
대한민국 역사상 세 번째로 인명피해가 컸던 화재 사고야.
음.
흔히 인현동 호프집 화재 참사라고 불려.
응.
호프집에서 불이 났다고 해서.
아.
자, 사망자 명단을 한번 보여줄게.
아, 말도 안 된다, 진짜 이거.
뭐야? 다 학생이에요.
한 명 빼고 다 십 대들이야.
다 중학교, 고등학생이에요.
그렇지. 전부 중고등학생들.
자, 근데 이 사건이 보면 볼수록 이상해.
왜요? 조금, 네.
이상한 게 한두 개가 아니야.
지금부터 눈 크게 뜨고 뭐가 이상한지 한번 잘 살펴봐.
네.
화재가 난 건물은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사 층까지 상가 건물이야. 먼저 불이 시작된 건 지하 노래방.
여기서는 한 명이 사망했어.
불이 시작된 노래방에서.
그치. 어.
다음은 일 층 식당. 여기선 사망 영 명, 부상 영 명.
음, 어, 사람이 없었나?
아무래도 좀 더 편하니까 일 층이.
그렇지.
다음은 삼 층 당구장으로 가볼게.
네.
부상 열일곱 명.
사망은 영 명.
아,
다행히 사망자는 없어.
다행이다.
응.
문제는 이 층 호프집이야.
아,
설마 여기서?
사망 쉰여섯 명, 부상 예순두 명. 백 명 넘는 친구들이 한 명도 안 나오는 게 이게 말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요.
왜, 왜 이렇게 됐을까요?
대체 이 이 층에서
이 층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지금부터 그 얘기를 들려줄게.
보통 이 뚫리는 집이라고 하면 좀 후미진 곳에 있잖아.
아, 그렇지.
그잖아.
아, 근데 이거는 완전 번화가에.
근데 번화가.
번화가 한복판이야. 게다가 민증 검사도 안 하는 거야.
와, 최악이다, 진짜.
순식간에 친구들 사이에 입소문이 쫙 나면서 아예 청소년 전용 술집이 된 거야. 사고가 난 그날도 이 오십 평 되는 호프집에 무려
백이십 명이.
백이십 명이 따닥따닥 붙어 있었던 거야.
비좁은 통로, 다닥다닥 붙은 테이블, 우왕좌왕하는 십 대들로 호프집은 아비규환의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그 정도로.
응.
그냥 무조건 장사만 하려고 한 거지. 돈만 벌려고 한 거지, 이제.
학생들이 돈으로 보이는 거지.
이용해서.
왜 이렇게 됐을까?
이제는 슬슬 얘기할 때가 됐지.
어.
그날 지하 노래방에 페인트 칠을 했대. 슥슥슥슥. 대걸레에 시너를 묻혀서 바닥에 있는 페인트 자국을 지웠어.
자, 이게 잘 안 지워지니까 시너를 아예 부어서 막 문지르기도 했지.
온통 시너 냄새가 진동을 하는 거야.
네.
어느새 노래방에 유증기가 꽉 찼어.
바로 그때,
바로 그때 알바생이 쪼그려 앉더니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내.
라이터? 담배?
담배야.
아,
담배를 물고 라이터를 켜는 순간
펑!
바로 불이 붙었어.
아, 그 정도였어.
응.
아.
불은 순식간에 천장으로 옮겨 붙었어. 기억나, 아까? 우레탄 폼?
네.
응.
불에다가 유독가스까지 무시무시하게 번지기 시작해.
계단을 타고 치솟았어.
일 층에 있던 손님들 놀라서 바로 뛰쳐나갔지.
이 층 계단에서 웨이팅하던 아이들은
밑에서부터요, 연기가 쭉 올라왔고요.
옥상으로 뛰어 올라갔어. 근데 어! 문이 잠겨있어.
아이고.
그래서 바로 삼 층 당구장으로 내려가서
삼 층 당구장으로 피신했어요. 당구장도 계속 연기가 차고 숨이 막히고 그래갖고 참을 수 없어서 창문 떼고 탈출했어요.
창문을 깨고 뛰어내린 거야.
탈출해.
그 시각 라이브 오프는 어떤 상황일까? 불이야! 불이야! 아이들이 우르르르 출입문으로 달려갔어.
어? 그래도 굉장히 빨리 알게 된 거 아니에요?
그렇지. 맞아. 빨리 알게 돼서 애들이 출입구 쪽으로 달려갔어.
네.
바로 그때
바로 그때
누군가가 출입문을 막아. 호프집 지배인이야.
아,
출입문을 가로막고 못 나가게 하는 거야. 왜 그랬을까?
설마.
계산 안 됐다고 설마?
돈 달라고?
맞아.
돈 내고 가라.
아,
아,
미쳤나 봐.
봐, 이 많은 아이들이 막 입구로 밀려오지. 어? 근데 나가지는 못하지. 계속 밀리고 밀리는데
갑자기 펑! 소리가 나더니 시꺼먼 연기가 밀고 들어와.
그제서야 이 지배인이 문을 열고 내다봤대. 그러니까 봐. 불길이 맹렬하게 올라오고 있잖아. 늦었어. 이제 출입문으로는 못 나가.
만약에 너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했을 것 같아?
창문을 부시던지.
유리를 당연히 깨고 뛰어내려야지.
창문으로.
맞았어.
깨야지. 탈출해야지.
창문이 어딨지?
창문이 이쪽.
그렇지. 출입구 바로 옆이야.
근데 아무리 찾아도 창문이 없어.
응? 창문이 없다고요? 너무 어두웠나?
창문이 없었어요. 왜냐면 창문이 간판으로 돼 있어가지고.
창문은 무슨 인테리어적인 것 때문에 막혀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해요.
이게 밖에서 보면은 창문인데 안에서 보면
벽이야.
그냥 벽이야. 이렇게 석고보도로 다 막혀 있어.
그 이후부터는 이제 우왕좌왕한 소리들, 비명소리, 아수라장 형식으로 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저기 어둠 속에서 희미하게 초록색 불빛이 보여.
어, 비상구?
비상구.
맞아.
비상구다! 저기 비상구다! 불빛을 향해서 아이들이 일제히 뛰기 시작했어. 딱! 문을 열었어.
비상구가 나왔을까?
뭐야, 또 뭔데? 비상구가 아니구나.
아니야.
창고? 화장실?
화장실이었어.
비상구라고 쓰여있던 곳은 화장실이었어. 이 좁은 화장실에 아이들 수십 명이, 수십 명이 포개져서 숨져 있었어.
벽은 온통 손자국 투성이야.
살려고, 나가려고 이 벽을 얼마나 쳤는지 이 손이 전부 퉁퉁 붓고 새파랗게 멍이 들어 있었대.
음.
음. 그날 이 호프집에서 아이들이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없었어. 자, 곧바로 경찰 수사가 시작됐어.
호프집 사장은 사고 직후 바로 잠적을 해버렸어.
바로 집으로 쳐들어갔어. 어, 조사를 해야 되니까.
그쵸.
자, 근데
근데
엉뚱한 사람이 그 집에 살고 있는 거야.
호프집 사장 집에는 한 지붕 식구로 관할 경찰서 간부가 얹혀 살고 있었습니다.
정씨 집 지하층에는 관할경찰서 계장 이 경위가 이 년이 넘도록 공짜로 살아왔습니다.
하, 냄새 나지? 아, 수상한 냄새가 지금 폴폴 나고 있어.
자, 정 사장은 오 일 만에 자수했어. 그때 영상을 보여줄게.
화재 발생 이후 오 일 동안 잠적했던 정 씨가 조금 전 열두 시 이십 분쯤 이곳 인천지방경찰청에 도착했습니다.
왜 잠적을 하셨어요?
죽고 싶어서요.
네? 다시 한 말씀.
죽고 싶어서 잠적했습니다.
눈에 반성이 없는데.
그러니까요.
힘이 없습니다. 삼 일 동안 굶었습니다.
단속이나 이런 건 다 어떻게, 단속이나 이런 건 다 어떻게 피하셨습니까?
단속 피한 적이 없습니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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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 마! 밀지 마!
자, 알고 보니까 이 정 사장이 완전 마당발이야.
종업원 시켜서 파출소에 뭐 간식, 담배 들려보내고
수시로 돈도 찔러줬어.
잘 봐달라고.
그렇지.
눈 감아달라고.
어, 어.
와, 저 사람도 진짜.
음, 이렇게 하고 싶어가지고.
자, 그럼 덕분에 단속은 프리패스였겠지.
프리패스.
아.
이 경찰뿐만 아니라 공무원들도 돈을 받았어.
그렇겠지.
경찰 수사가 진행될수록 관련 공무원들의 비리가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도대체 몇 사람이 얽혀 있는 거예요?
경찰, 구청, 시청 공무원만 무려 사십,
사십,
마흔 명.
참, 대박이다.
어.
아이들의 유골은 다 같이 바다에 뿌려졌대.
외롭지 말라고, 죽어서라도 친구들과 함께 있으라고.
그리고 장례가 끝나고 유족들에게는 보상금이 지급이 됐어. 근데
그런데 한 사람은 받지 못했어.
누가요?
지혜네야.
지혜는 라이브오프 알바생이었어.
이 알바생은 종업원이라서 지급 대상이 아니라는 거야.
이 사고 후에 단발적으로 만든 그 조례가 있는데 거기에 그렇게 써 있었대.
아, 진짜.
이거 사실 말이 안 되잖아.
그런 게 어딨어요.
그런 게 없... 말도 안 되지.
아, 참.
엄마는 딸이 알바하는 줄도 모르셨대. 엄마 짐 덜어준다고 몰래 시작한 거야.
가족에 도움이 되고 싶어서.
그렇지.
네? 아저씨 안 계신가요?
좀 앉아, 앉아서 좀 기다리세요.
아저씨 안 계세요?
앉아, 앉아,
네?
책임자들에겐 어떤 처벌이 내려졌을까?
일단 이 호프집 정사장 징역 오 년.
징역 오 년?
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요.
이건 진짜 말이 안 되지.
혼자 대피한 지배인은 삼 년 육 개월.
그럼 뇌물받은 경찰과 공무원들은?
실형받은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
말도 안...
왜 이게 언제나 똑같을까?
오늘 이분들이 용기를 내어서 인터뷰를 해주신 이유는 단 한 가지야.
호프집. 이 단어를 떼어달라.
음.
호프집이란 말이 계속 따라다니니까 불량 학생이라는 낙인이 지워지지가 않는데.
차가운 시선 플러스 저런 양아치 같은 애가 뭐 주위에 있네, 뭐 저런 사람이랑 같이 일을 해야 되나 이런, 이런 얘기도 좀 들은 적도 있고.
걘 나쁜 애가 아니다. 학교 생활도 되게 열심히 했고 리더십도 있었고 그 나쁘게 보는 시선들을 조금 바꾸고 싶었고.
그리고 이 말을 꼭 하고 싶대. 우리는 여전히
우리는 여전히 이 호프집에 갇혀 있다.
도와주세요. 제발 저희 좀 살려주세요.
철창 안에 가둬놓고
강제로 일을 시키고
무자비하게 때립니다.
어? 죽으면
그냥 암매장.
이런 일이 대한민국에서 일어난다고?
그건 시작에 불과해요.
종신형 죄수들이 갇힌 감옥.
나가요! 나가! 그 엄마! 말도 안 돼.
또 또 터집니다.
왜 저기 계신...
저는 죽은 목숨입니다.
진짜 악마다.
옆에 있는데.
없는 것처럼 살아야만 했던 사람들의 이야기.